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역함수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함수란 x에서 y로의 함수가 1대1 대응일 때만, 1대1 대응일 때만 성립합니다. 1대1 대응이 아닐 때는 역함수를 구할 수 없습니다. Y의 임의 원소 y에 대하여 fx가 y인 x의 원소 x를 대응시킨 함수를 f의 역함수로 한다. 이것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 자, 무슨 말이냐 도대체. 요거 기호만 잘 보세요. 역함수 한번 여기다 다시 써볼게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역함수라는 것은 원래 함수 f, 역함수. 자, y에서 x의 함수다. 이것만 보고 이미, 또는 이렇게 표현한다는 건데 이미 눈치챈 사람도 있을 거야. 그렇죠. 오른쪽 그림을 보세요. X에서 y로의 함수가 있을 때 다시 반대 방향이 될 수가 있죠. 그죠? Y에서 x로의 함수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이 관계가 f라고 하면 이 관계는 역함수라고 한다. 즉 역함수와 원래 함수는 정의역과 치역이 완전히 반대로 되는, 뒤집어지는 결과, 이것을 역함수라고 한다. 그래서 1대1 대응일 때만 성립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1대1 대응일 때만이 치역이 모두 정의역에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예를 들어서 x가 이렇게 되고 y가 이렇게 되는데 함수가 1, 2, 3, A, B, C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얘도 함수가 되죠. 함수 관계는 성립하지만 1대1 대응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비어 있잖아요. 여기가 C가, 그지? 역함수의 관계가 성립할 수가 없어. 정의역에 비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반드시 1대1 대응이 돼야지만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얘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얘가 3이 어디로 가야 돼? 그렇지. 이렇게 되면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관계에서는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하는 걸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역함수 구하는 방법은 가장 중요한 게 함수가 1대1 대응인지 알아본다 그랬어요. 그럼 선생님 1대1 대응이 아닐 때는 어떻게 해요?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답을 쓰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역함수를 만드는 방법은 문제를 통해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확인 10번을 보세요. 자, y는 2x 플러스 1 이거의 역함수를 구하라 그러면 일단 x는 하는 꼴로 바꾸기 위해서 2x는 y-1, 자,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y-1이 되죠. X는 하는 꼴로 바꾸니까 이렇게 바꿉니다. 2로 나누면 2분의 1y 마이너스 2분의 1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x와 y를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얘를 y라고 하고 얘를 x로 그냥 바꾼다 이런 말이야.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식이 되죠. 맞습니다. 얘가 역함수 답입니다. 답. 다음 확인 11번 가지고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11번은 fx가 이렇다. 그럴 때 이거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죠. 그지? 역함수를 구해서 풀어도 되지만 역함수를 굳이 안 구해도 돼. 역함수의 3을 대입한 치역을 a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원래 함수와 역함수는 정의역과 치역이 완전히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fa가 3이라는 식이 성립합니다. 그 원래 함수에다가 a를 대입해봐. Fa가 뭡니까? 4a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렇죠. 얘가 3이라는 소리야. 그래서 4a는 8이 되고 a는 얼마가 됩니까? 2가 됩니다. A는 2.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 자, 다시 한번 머릿속에 넣으세요. 역함수의 정의역이 원래 함수의 치역이었고 역함수의 치역이 원래 함수의 정의역이었다. 이런 이 관계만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 역함수의 성질. 역함수의 성질은 간단해요. 역함수의 역함수는 다시 자기 자신이 된다. 요거만 아주 2번 아주 중요합니다. 2번. 2번 보세요. 이렇게 된 합성한 다음에 역함수를 구하면 각각의 역함수를 합성할 때는 방향이 반대다. 이런 말이에요. 순서가 반대다. 순서. 요거만 잘 알아두십시오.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 됐어요. 그 다음 어떤 함수의 역함수를 합성하면 그건 교환법칙도 성립하고 항등함수가 된다. 자, 항등함수는 지난번 시간에 배웠잖아. Y는 x 한 가지밖에 없다. Y는 x 한 가지밖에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함수와 역함수를 자기 자신과 역함수를 합성하면 어떤 함수든지 y는 x가 된다. X라는 항등함수가 나온다. 이런 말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4번도 중요합니다. 어떤 함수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는 y는 x의 대칭이다. Y는 x의 대칭, 선대칭이라는 거야. 문제를 가지고 풀어봅시다. 확인 12번. 다음 보기의 함수, 이거의 그래프 중 역함수가 존재하는 걸 먼저 골라라 그랬어요. 역함수가 존재하고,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뭐라 그랬어? 벌써 잊어버리면 안 되지. 1대1 대응이야 그랬지. 1대1. 1대1 대응이 또 뭐야? 정말 정신 차리고 공부하자. 이 기역은 탈락. 왜? 얘는 다대1이라 그랬지. 상수함수. 상수함수.
X값이 아무리 변해도 하나씩 대응하는 건 맞는데 y값이 1로 정해져 있어. 그치? 상수함수니까 전형적인 다대1. 그래서 안 된다. 그 다음 디귿도 안 돼. 왜? 그냥 생각해봐. X가 뭐 여기 있을 때 y가 여기고 절대값이 같은 x값이 이렇게 있을 때 y가 여기 있어. x1에 대응하는 y값과 x2, x는 다른데 서로. 그지? Y가 똑같아. 그러니까 얘는 다대1이지. 그래서 1대1 대응이 아니다. 이러면. 그러면 1대1 대응인 거는 니은과 리을인데. 저 니은 리을이 답이 아니고 한 가지 조건이 더 있어. 자기끼리 합성했더니 항등함수가 됐다는 거야. 자, 여기다 써볼까? F, F, G가 G하고 합성을 했더니 항등함수가 돼버렸어. Y는 X가 항등함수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얘 둘, 자기와 자기 자신이 역함수 관계라는 거야. 역함수 관계. 그러니까 요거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F와 F가 서로 역함수잖아. 그지? 역함수끼리 합성했을 때 Y가 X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역함수 관계끼리는 뭐야? Y는 X의 대칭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Y는 X의 대칭. 그러니까 둘 중에 Y는 X의 대칭인 놈을 고르면 돼. Y는 X의 대칭인 놈이 니은이니까 답이 니은만 돼. 왜요, 선생님? 얘는 Y는 X의 대칭이 안 되잖아. 안 되지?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합성을 해보면 돼. 자, 니은을 한번 풀어볼게. 니은을 여기다가 저식이 y는 뭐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이 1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잖아. 그지? 지끼리 합성을 해봐. 지끼리 합성을 해본다. 여기 풀고 있는 거 보이지? 원래 자기 자신한테 자기 자신의 x자리에다가 자기를 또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자기를 또 집어넣어. 여기 자기 자신의 x자리에다가 여기 x자리에다가 자기를 또 집어넣은 거야. 그러니까 합성하니까 뭐가 돼? x 마이너스 플러스 없어졌지. y는 x가 됐잖아. 그지? y는 x가 됐으니까 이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지? 합성했더니 x가 됐다. 이렇게 골라도 돼. 됐습니까? 여기까지.